아, 안녕하세요. 인천 논현동 맑은숲한의원 진현우입니다. 구월 들어서면서 진료실에 환절기 감기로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특히 기침이 오래가고 기관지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눈에 띄게 늘어났습니다. 환자들이 진료받으러 오시면서 하시는 말씀들, 원장님, 감기는 나았는데 기침만 한 달째 계속 나와요. 목이 간질간질하면서 기침이 멈춰지지 않아요. 밤에 기침 때문에 잠을 제대로 못 자겠어요. 약 먹을 땐 괜찮다가 끊으면 또 기침이 나와요. 환절기마다 똑같은 패턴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면서 감기에 걸리고 감기는 나았는데 기침과 기관지 불편함은 한 달, 두 달씩 이어지는 겁니다. 약국에서 기침약 사 먹어도 일시적이고 병원에서 항생제, 기관지확장제 처방받아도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되죠. 그래서 매년 이맘때만 되면 똑같은 고생을 반복하게 됩니다. 환절기 감기로 기침과 기관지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분들을 진료하다 보면 대부분 비슷한 패턴을 보입니다. 여름 내내 에어컨에 노출되어 몸이 차가워진 상태에서 갑자기 기온이 떨어지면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거죠. 정말 안타깝고 충분히 이해됩니다. 매년 같은 시기에 같은 증상으로 고생하시는 마음이 어떨지 말이죠. 환절기 감기 기침 기관지 불편함을 치료하는 핵심. 첫째, 떨어진 면역력 회복. 둘째, 기관지 염증 완화. 셋째, 근본 체질 개선. 환절기에 기온 변화로 인해 감기에 걸린 후 주된 감기 증상은 사라졌지만 기침과 가래, 목 간질거림, 기관지 답답함 등이 지속되는 상태입니다. 단순히 감기 바이러스만의 문제가 아니라 떨어진 면역력과 기관지 점막의 염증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겁니다. 발생 원인, 급격한 기온 변화로 인한 면역력 저하, 여름철 과도한 냉방으로 인한 체력 소모, 기관지 점막의 염증과 예민해진 상태, 수면 부족, 스트레스로 인한 회복력 저하, 기존 알레르기나 비염이 있는 경우 악화, 건조한 공기로 인한 기도 자극. 현대의학적으로 보면 바이러스 감염 후 기관지 과민성이 증가하고 염증 반응이 지속되면서 기침 반사가 과도하게 나타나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 감기 기침 기관지 불편함의 재발을 낮추려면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제가 진료하면서 느낀 점은 단순히 증상만 억누르는 치료로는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매년 똑같이 반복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환절기 감기 기침의 원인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면역 체계가 불안정해진 상태. 둘째, 기관지 점막이 예민하고 염증이 있는 상태. 셋째, 전반적인 호흡기 기능이 약해진 상태. 이 세 가지를 동시에 해결하지 않으면 증상은 일시적으로 좋아져도 다시 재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단계별 치료 접근법. 저는 환절기 감기 기침, 기관지 불편함을 치료할 때 증상 완화와 근본 체질 개선을 함께 진행합니다. 급성 증상을 빠르게 완화시키면서 동시에 재발하지 않도록 면역력과 호흡기 기능을 강화하는 겁니다. 이렇게 치료해야 올해 좋아진 상태가 내년에도 유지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감기는 병원에서만 치료하는 질환이라고 생각하시지만 막상 한의원에 오셔서 진료를 받아보신 분들은 종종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의원에서도 감기를 이렇게 자세하게 보고 약도 처방해 주는지 몰랐어요. 저희는 감기 치료에서 한약을 중심으로 처방합니다. 개인의 체질과 증상에 맞춘 맞춤 처방으로 면역력 강화, 기관지 점막 회복, 전반적인 호흡기 기능 향상을 동시에 목표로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이미 오랜 시간 동안 기관지, 폐질환, 기침, 강의 등에 쓰던 감길탕이라는 처방이 있습니다. 길경과 감초가 주 한약재인 한약인데요. 여기에 염증을 잡아주는 한약재를 추가하여 처방해드리는 편입니다. 몇 년 동안 계속 재발했던 기침, 기관지 불편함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도 한약 처방을 받고 빠르게 좋아지시는 편입니다. 개인별 맞춤 치료가 중요한 이유는 환절기 감기 기침의 원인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획일적인 치료보다는 개인의 체질과 생활 패턴을 고려한 맞춤 치료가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특히 필요한 치료입니다. 매년 환절기마다 똑같은 기침으로 고생하시는 분, 또나 기침약 먹어도 일시적이고 재발하시는 분, 기침 때문에 밤잠을 설치시는 직장인, 학생, 목소리를 많이 사용하는 선생님, 상담원, 강사, 알레르기 비염이나 천식이 있어 기관지가 예민한 분, 흡연 경력이 있거나 미세먼지에 자주 노출되는 분, 특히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직장인 분들이 가장 많이 찾아오시는데 업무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생활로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환절기 기온 변화를 만나면 더욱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환절기마다 반복되는 기침과 기관지 불편함은 단순한 감기 후유증이 아니라 떨어진 면역력과 기관지 염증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문제입니다. 증상만 억누르는 치료보다는 면역력 회복과 기관지 기능 강화를 통한 근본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한의학적 치료를 통해 개인의 체질에 맞춘 맞춤 치료를 받으신다면 올해는 좀 더 편안한 환절기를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맑은숲한의원 진현우 원장이었습니다.